안녕하세요. 파리의 공인 가이드 강효주 가이드입니다. 지난 6월에 이렇게 공사 중이었던 상설 전시관이었죠. 코로나로 공사가 길어지긴 했지만 예정대로 9월 중순에 재오픈했습니다. 이 상설 전시관은 1910년경부터 약 20여 년 동안 파리에서 아트 딜러로 활동한 폴 기욤의 컬렉션이 베이스가 되고 있습니다. 폴 기욤이 왕성하게 활동한 1920년대 프랑스는 1차 대전을 마치고 경제는 호황이었고 재즈, 라디오, 영화를 앞세워서 현세를 즐기는 les années folles, 즉 광란의 시대라고 불리던 시절이었죠. 그는 아프리카 원시 미술 덕후였고 그 당시 가장 신선하고 파격적이었던 예술가들에게 전폭적인 지원을 했던 아트 딜러였죠. 이분의 갤러리에 작품이 걸렸던 화가들은 1920년에 폴 기욤은 줄리엣 라카즈란 여인과 결혼했고 그녀를 도메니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폴 기욤은 1934년에 세상을 떠났고 도메니카는 그들의 건축가였던 장 발터와 1941년에 재혼하죠. 그리고 계속해서 작품들을 사고 팔면서 collecting을 이어나가는데요. 폴 기욤에 비해서 도메니카의 취향은 보수적이어서 전 남편이 collecting한 최신 경향의 작품들을 팔아서 세잔, 르누아르, 시슬리와 같은 인상파 그림들을 구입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1957년 두 번째 남편인 장 발터도 사망하고 첫 남편 폴 기욤이 원했던 대로 도메니카는 그들이 평생 수집한 컬렉션을 프랑스 정부에 유상 기증했고 두 남편의 이름을 합성하여 장 발터와 폴 기욤 컬렉션으로 불러달라고 합니다. 이러한 사연으로 탄생된 장 발터와 폴 기욤의 컬렉션은 오랑주리 미술관에서 1984년부터 상설 전시되고 있습니다. 르누아르와 세잔 등 인상파 화가들부터 루소나 수틴과 같은 20세기 초반 가장 독특했던 작가들까지 19세기 후반부터 20세기 초반 무렵 파리가 예술의 도시로 정점을 찍었던 시절에 가장 실험적인 화풍으로 시대를 앞서간 화가들의 작품들을 오랑주리 미술관에서 만날 수 있는데요. 새 단장을 마친 오랑주리 미술관에서 이들의 작품들은 더욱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런 변화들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조명시설과 벽 컬러링을 통해서 밝아진 전시장 분위기, 작품 간의 여유 있는 공간 배치, 각 화가별 독립된 전시실 구성으로 아늑한 분위기 연출, 그리고 폴 기욤과 그의 화가들이 탐닉했던 아프리카 원시미술의 전용 전시실이 마련되어서 관람 동선이 깔끔해졌고요. 무엇보다도 가장 흐뭇했던 변화는 이것인데요. 바로 한국어 이형 안내서가 생겼다는 거죠. 그리고 모네의 수련 대작실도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지난번 오랑주리 미술관 영상에서 공사 지연으로 자료 화면으로만 보여드렸던 마리 로랑생의 마드모아젤 샤넬 초상화를 직찍으로 감상해 보시죠.